재밌게 보셨나요, 여러분? <laughs> 아, 이번에 사실 진짜 진짜 솔직하게 말하자면 이게 사실 티비에 나올 줄 모르고 <laughs> 그냥 유튜브로 우리끼리 재밌게 이렇게 조그맣게 하는 줄 알고 너무 편하게 놀다 와가지고 사실 나갈 수 있는 게 있나 싶은 마음인데 그래도 또 제작진분들이 예쁘게 편집해주신 덕분에 또 많은 분들이 불편하지 않게 <laughs> 보시지 않았나 싶은데요. 아무튼 이번에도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재밌었어요. 제가 덕분에 운전면허도 따고 말이에요. 이거 아니었으면 진짜 못 땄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사실 제가 잡아놓고 몇 번 취소했거든요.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침에. 이게 방송이 아니었으면 계속 취소를 했겠죠? 하지만 또 방송에 이마에 면허증 붙이고 나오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기 때문에 열심히 했답니다. 남은 신도 화이팅 하겠습니다. 거의 다 왔어요. 한 팔십 퍼센트 왔어요.